안녕하세요. 와우루트입니다. 오늘은 도쿄 지역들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드리고 지역별 핵심 관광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영상의 순서는 구글맵 기반으로 도쿄 지역 정리, 지역별 특성, 지역별 핵심 관광지, 추천 숙소 위치, 여행 코스 구성 방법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쿄 지역 정리입니다. 도쿄 내 여러 지역이 있지만 가장 많이 가시는 핵심적인 지역들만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글맵에서 좀 핵심 지역들만 먼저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이제 치고 지역별 특성과 좀 핵심 관광지를 같이 안내를 드릴게요. 일단 가운데 긴자가 있습니다. 긴자가 있고 그 위에 아사쿠사, 그다음에 왼쪽 위에 신주쿠, 그 아래 시부야, 그다음에 그 옆에 하라주쿠, 밑에 오모테산도, 그 밑에 롯폰기, 그 다음에 밑에 오다이바 이렇게 있는데요. 그 긴자 같은 경우에 좀 가장 유명한 게 아무래도 쇼핑이죠. 그래서 긴자식스라는 백화점이 있고 그 주변이 그 거리가 전체가 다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거리들이에요. 그래서 편집숍도 많고 좀 다양하게 쇼핑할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긴자에 뭐 명품이나 아니면은 뭐 그냥 스트리트 패션 이런 것들을 좀 쇼핑을 하러 많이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긴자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츠키지 시장이 있어요. 츠키지 시장은 이제 해산물 위주로 해가지고 뭐 우니라든가 참치라든가 이런 카이센동 스시를 정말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시장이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간식거리들, 뭐 계란꼬치라든지 이런 것들 즐길 수 있어서 꼭 이제 관광지 중에 한 곳으로 많이 가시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아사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적지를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센소지라는 절이 있습니다. 센소지라는 절이 있고 다양하게 좀 둘러보고 사진 찍으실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뭐 운세 같은 것도 좀 이제 뽑는 체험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센소지를 가는 길에 나카미세도리라고 이제 그런 약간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당고나 이런 간식거리도 팔면서 그다음에 좀 소소하게 쇼핑도 할 수 있는 그런 좀 거리를 잘 만들어놔서 가는 길에 또는 오는 길에 쇼핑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주쿠 같은 경우에는 여기야말로 빔즈나 뭐 스투시나 그런 베이프 이런 정말 스트리트 브랜드 매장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쇼핑을 하기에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관광지로는 좀 신주쿠 교엔이 있죠. 신주쿠 공원. 그래서 좀 도심 속에서 되게 힐링하기 좋은 공간이어서 여기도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신주쿠가 사실은 가장 유명한 건 이제 유흥이죠. 그래서 이제 유흥이 좀 유명하고 가부키초도 있고 한데, 여기서 선술집 거리로 유명한 오모이데 요코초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밤에 좀 일본의 감성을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곳이어서 많이 가시고요. 그 다음에 시부야도 마찬가지로 관광하기 일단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 꼭 가는 시부야 스카이 전망대가 있기 때문에 많이 가시고, 그 다음에 그 시부야 스카이 가는 길에 그 스크램블 교차로라고 가장 좀 많은 인원들이 이렇게 크로스로 해가지고 건너는 그런 그 곳이 있는데, 여기도 되게 이제 진풍경이어서 꼭 이제 한 번씩 보시는 그 곳이고요. 그 다음에 시부야도 마찬가지로 쇼핑할 곳도 굉장히 많고, 신주쿠에 그 선술집 거리가 있는 것처럼 시부야에도 논베이 요코초라는 선술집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비슷한 느낌이지만 또 다른 지역이기 때문에 또 여기도 한번 가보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 시부야 옆에 하라주쿠랑 오모테산도도 쇼핑하기 굉장히 좋은, 무조건 쇼핑을 하신다면 무조건 가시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라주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리트 패션이 굉장히 많고, 오모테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품샵들, 부티크샵들이 굉장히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늘어서 있어서 특성에 맞게 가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롯폰기도 이제 롯폰기 힐즈가 또 유명하죠. 이 건물 자체가 일단 유명하고 쇼핑몰이고, 그리고 그 위에 전망대도 이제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는 전망 또한 되게 괜찮아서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다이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야경이 굉장히 유명해요. 여기서 오다이바 해변공원을 가보시면은 그 다리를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야경을, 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온 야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굉장히 많이 가시고, 그리고 이제 좀 남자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실물 크기의 건담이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보러 많이 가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 이제 여기에 도쿄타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디즈니랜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역별 특성과 지역별 핵심 관광지를 알아보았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추천 숙소 위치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추천 숙소 같은 경우에는 이번 도쿄 여행의 목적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에는 관광이 목적이다 라고 하시면은 숙소는 일단 긴자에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면 관광지들로 이렇게 이동하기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3박 4일을 많이 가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고려를 했을 때 하루는 이제 긴자를 둘러보시고 하루는 아사쿠사 둘러보시고, 근데 나는 조금 타이트한 일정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아사쿠사랑 오다이바까지 둘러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사쿠사에서 오다이바로 가는 크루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타고 가시는 것도 되게 또 좋은 경험이어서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하루는 시부야, 하루는 뭐 신주쿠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시부야랑 신주쿠 묶어서 가셔도 좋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이번에 나는 쇼핑이 좀 목적이다. 근데 이 쇼핑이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르죠. 내가 뭐 스트리트 브랜드 좋아하는지 아니면 좀 명품 쇼핑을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다른데, 예를 들어서 스트리트 브랜드를 좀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신주쿠에 잡으시는 게 좋고, 신주쿠나 시부야 잡으시는 게 좋고, 명품 쇼핑 좋아한다 그러면 이제 긴자에 잡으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네, 이렇게 잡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쇼핑을 한다? 그러면 일단 긴자, 그 다음에 신주쿠, 그 다음에 시부야도 같이 보시면 좋고, 시부야 가시면서 이제 하라주쿠랑 오모테산도까지 이렇게 가시면은 정말 퍼펙트한 쇼핑 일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사실 좀 가장 저희 나라 분들이 많이 가시는 숙소가, 그러니까 많이 잡는 숙소 위치가 신주쿠랑 긴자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 디즈니랜드를 간다고 하면은 신주쿠에도 많이 잡으시는 이유가 한 번에 디즈니랜드에 가는 그 고속버스가 있거든요. 셔틀버스 같은 게. 그래서 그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래서 좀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신주쿠에 많이 잡으시고, 나리타 공항에서도 신주쿠로 한 번에 가는 그 넥스라는 좀 고속 열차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교통의 용이성 때문에 많이 잡으시는 편이고, 그리고 긴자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아사쿠사를 가기에도 좋고 아무래도 한 중간 지점에 있다 보니까 다른 지역들로 이동하기가 굉장히 용이한 지역이 있어서 긴자로도 많이 잡으세요. 디즈니랜드랑도 가깝고요. 그래서 이번 여행의 특성에 따라서 그 숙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 컨텐츠에 다뤘으면 좋겠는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